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강의를 맡게 된 신장내과 전문의 이장환입니다. 이렇게 이런 강좌에서 제가 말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소변 검사의 이상 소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특히 이제 단백뇨와 혈뇨는 이제 나중에 이제 신장질환으로 만성 신질환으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초기 단계의 그런 소견이라서 더 거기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례는 이제 콩팥에 대해서, 콩팥의 기능과 뭐 이런 데 대해서 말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소변 검사에서 보아야 될 것, 그리고 단백뇨, 혈뇨에 대해서 차례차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콩팥은 이제 어디에 위치하고 있느냐면, 이제 폐가 있으면, 우리 몸에 폐가 있으면 폐 아래에 있는 그 폐하고 이제 복강 사이를 나누는 걸 횡격막이라고 하죠. 횡격막 바로 아래에 이제 등 뒤쪽에 한 개씩 위치하고 있습니다. 신장이라고 하기도 하고 콩팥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런 콩팥으로는 이제 신장에서 이제 피가 나와서 이제 대동맥을 따라 내려가다가 이제 이런 신동맥이라는 데서 이제 나눠져서 신장으로 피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피가 들어가게 되면 이제 신동맥에서 이제 더 작은 혈관으로 통해서 이제 신장으로 피가 들어가게 되고, 신장에서 이제 여러 가지 필터되고 그리고 이제 재흡수되면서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이 소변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소변이 만들어져 가지고 이 신우라는 데를 통해서 수뇨관을 통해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소변이 이제 이런 수뇨관을 타여서 내려와서 방광에 저장돼 있다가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피에 있는 노폐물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소변을 통해서 이제 제거가 되는 겁니다. 수분도 제거가 되고 노폐물도 제거가 되고 소금기나 뭐 이런 것도 제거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노폐물 제거 이외에도 이런 콩팥 신장의 하는 역할은 이제 수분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저절로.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이제 수분이 많게 되고 그러면 이제 소변으로 많이 빼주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탈수가 되거나 수분이 적으면 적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그 신장에서는 바이타민 D라고 비타민 D라고 그를 활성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뼈를 뼈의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또한 이제 그 신장에서는 이런 조혈 호르몬을 분비하기 때문에 적혈구를 생성해서 빈혈이 생기지 않도록 그렇게 합니다. 신장의 기능이 나빠지면 또 빈혈이 생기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이런 수분의 조절과 함께 이제 여러 가지 혈압을 조절하는 호르몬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 혈압 조절에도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신장이 이런 여러 가지 역할을 담당하게 되는 거죠. 그 신장은 그런 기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신장의 이제 이상을 볼 수 있는 검사는 이제 피검사로도 볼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소변 검사로 볼 수 있는데, 피검사로 나타나는 거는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 병이 진행된 다음에 좀 볼 수 있는 그런 경향이 있고, 크레아틴 수치라고 이게 이제 신장이 좀 나빠지고 좀 많이 나빠진 다음에 이제 좀 올라갈 수가 있고, 보통 초기에는 이제 소변 검사에서 좀 이상 소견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건강검진이나 이런 데도 소변 검사가 꼭 들어가죠. 그래서 이제 소변 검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소변을 이제 그 검사를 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제 그 가능하면 아침에 첫 번째 뇨나 두 번째 뇨를 소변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게 밤 사이에 좀 농축되고 그래서 이상이 있으면 양성으로 나타날 확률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첫 번째 뇨는 이제 방광에 이제 오랫동안 저장돼 있기 때문에 뭐 적혈구나 뭐 이런 세포들이 좀 변성되는 수가 있어서 두 번째 뇨가 좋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요즘은 검사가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언제 보더라도. 뭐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이 검사를 할 때 배뇨 시 중간 소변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소변을 받으면 이제 요도나 이런데 뭐 오염 물질이 있거나 아니면 이제 질이나 뭐 이런데 그 같은 물질들이 이제 씻겨 나오고 이래서 검사 결과가 좀 부정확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한 5cc 정도 이제 소변을 맨 처음에 배출한 다음에 중간 소변을 받는 것이 이제 소변 수집할 때 이제 중요하게 됩니다.
또한 이제 그 소변 수집 전 72시간 동안은 뭐 운동을 굉장히 격렬한 운동은 하지 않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격렬한 운동을 하게 되면 소변에 이제 단백질이나 혈뇨가 이렇게 있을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그 외에도 막 열이 많이 나거나 뭐 이제 감기가 심하게 걸렸다거나 그런 경우에는 소변에서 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72시간 동안은 격렬한 운동은 하지 않고, 그다음에 24시간 동안은 좀 안정된 상태에서 그렇게 소변 검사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또한 여성분들은 월경 중에는 이제 소변을 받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피가 나오기 때문에 그 피 속에는 단백질이나 그 적혈구가 있기 때문에 이 검사 결과가 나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한 일주일 뒤에 시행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변 검사에서 보아야 할 것, 이게 이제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물리적 검사, 화학적 검사, 그 다음에 요침사 검사 등이 있을 수 있고요. 물리적 검사로는 이제 색과 혼탁도, 그리고 냄새, 그리고 밀도 이런 걸 갖다가 볼 수가 있고요. 화학적 검사로는 이제 뭐 스틱으로 검사하는 것도 있을 수 있고, 뭐 이래서 산염기 검사, 혈뇨, 단백뇨, 포도당, 케톤, 담즙색소 이런 걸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요침사 검사는 이제 이 소변을 이제 전문가 임상 병리하시는 선생님들이 현미경을 통해서 이런 소변 내에 있는 이제 적혈구나 백혈구, 세균, 그리고 결정체, 소변 원주 등을 관찰을 해서 보고가 되게 됩니다. 이제 이런 소변 검사에서 보면 뭐 이렇게 적혈구도 있고, 그다음 백혈구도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런 걸 개수를 세 가지고 이제 보고를 하게 됩니다. 먼저 이제 그 소변의 색과 혼탁도 뭐 이런 걸 보시면 이제 보통은 정상 소변은 이제 약간 연노랑의 투명하죠. 투명한 색이고, 만약에 탁하고 이런 소변의 경우에는 방광의 감염성 질환이나 뭐 이런 것이나 알칼리성 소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농뇨나 이제 신장에 염증이 있는 경우에 이렇게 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식이에서 뭐 고단백 식이인 고퓨린 식이를 먹는 경우, 그리고 지방이 과다한 경우, 이런 경우에도 소변색이 탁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소변이 빨갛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경우에는 식품이나 비트 같은 거 있죠. 비트, 빨갛게 빨강무, 그래서 블랙베리나 뭐 이런 것들을 먹는 경우에는 이제 소변이 빨갛게 나오고, 그 결핵약을 드시는 분들 중에 이제 리팜핀이라는 약을 드시게 되면 오렌지색으로 이렇게 빨갛게 나옵니다. 이제 빨갛게 나오는 경우에 정말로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는 이제 혈뇨, 피가 나오는 거죠. 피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즘 뭐 그 운동 열심히 하시는 분들, 헬스 굉장히 운동 안 하시다가 갑자기 하시는 분들을 이제 근육이 이제 파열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헬스장에 처음 갔는데 뭐 며칠 동안 하다가 이렇게 빨간 소변이 나왔다 해서 내원하면 이런 횡문근 융해증이라고 근육이 파열되면 근육 안에 있는 myoglobin이라는 색소가 나와가지고 빨갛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아주 드물지만 뭐 포르피리아증, 뭐 이런 유전성 질환 뭐 이런 것들에서도 이제 소변이 빨갛게 나오는 경우, 그다음에 진한 갈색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그 담즙 색소가 나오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황달이 있는 경우 이렇게 빨갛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담도 질환이나 갑자기 뭐 간담도 쪽에 뭐 종양이나 이런 게 있는 경우에는 증상이 없이도 이렇게 황달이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빨갛게 이렇게 진한 갈색으로 나올 수 있고요. 횡문근 융해증도 그렇고, 레보도파라는 약을 썼을 때, 뭐 파킨슨 뭐 이런 때 쓸 수가 있겠죠. 이런 때 좀 갈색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소변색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약들이 많으니까 한번 이렇게 소변색이 변할 때는 이제 전문가한테 찾아가 가지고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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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을 쓰고 있다, 뭐 그런 얘기를 좀 하시면 아, 이것 때문에 그렇다, 그 얘기를 들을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변량이 중요한데, 이제 정상 성인은 하루에 이제 1.2에서 1.5리터 정도를 내보냅니다. 그러니까 그 수분을 흡수하면 이제 하루에 이 정도 나오는 거죠. 어떤 경우에는 수분이 이제 호흡으로도 나갈 수 있고 땀으로도 나갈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소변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1.2리터나 1.5리터 정도의 그 소변을 가지고 이제 이 노폐물을 제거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 수분을 너무 섭취를 안 하면 좀 소변도 잘 안 나오죠. 물을 섭취를 안 하면. 근데 이제 그렇다 하더라도 그 일중 소변량이 400ml 미만이면 핍뇨라고 합니다. 별로 안 나오는 소변. 그리고 일중 소변량이 50에서 100ml 미만이면 무뇨라고 해서 이런 경우에는 소변이 아예 안 나오는 경우는 신장 기능이 거의 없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신장 기능이 죽은 굉장히 심각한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양 자체가 굉장히 줄면 굉장히 긴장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 상황에는 이제 요로 폐쇄나 그러니까 뭐 요로 결석이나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아니면 이제 전립선 비대증 이런 걸로 소변이 아예 막혀서 안 나오는 경우, 그 다음에 급성 사구체 신염이라고나 급성 신부전증처럼 신장 기능이 이제 소변이 아예 못 만들어내는 거죠. 그리고 뭐 탈수나 출혈 같은 경우에는 신장으로 가는 피가 안 가니까 이게 소변이 안 나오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소변량이 500ml 미만으로 이렇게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3리터 이상 막 굉장히 막 쏟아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제일 많은 게 이제 당뇨병이죠. 당뇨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변으로 이제 당이 막 빠져나오면서 같이 물도 막 나옵니다. 그러면 뭐 목도 많이 마르죠. 그러면 물도 많이 찾게 되고 물도 많이 마시고 그렇게 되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되고, 그 외에도 이제 우리 소변을 이제 이 노폐물을 빼줘야 되는데 이걸 어느 정도 농축을 해야지 이제 소변량이 좀 어느 정도 되는데, 이게 농축이 안 되다 보면 이제 그 기능적으로 농축이 안 되다 보면 소변량이 워낙 많이 나오게 됩니다. 이 노폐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그러면 한 3, 4리터 나오는 그런 병이 있습니다. 요붕증이라고. 그런 것도 한번, 이런 거는 뭐 신장 쪽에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고 이제 뇌하수체 쪽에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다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소변량도 주는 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당뇨는 이제 그 포도당이 이제 이 그 소변으로 새는 경우죠. 보통은 이제 포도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이제 소변으로 신장에서 이제 재흡수가 됩니다. 흡수가 돼서 이제 몸으로 이제 흡수가 되는데, 이 당뇨가 되면 너무 이게 흡수되는 그런 능력을 벗어나는 거죠. 당이 너무 많으니까. 그러면 소변으로 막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소변에서 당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제 혈당이 이제 180mg per 데시리터 이상이거나 신장 이상이 있는 경우 소변에서 이제 이런 혈당이 나오게 되는 거죠.
당뇨병, 쿠싱 같은 경우에는 당이 높아져 가지고 이렇게 나오게 되고, 또 간장이나 췌장 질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인슐린 분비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당이 나옵니다. 또한 이제 신장 자체가 이제 당을 흡수하는 능력 자체가 떨어져 가지고 생길 수 있는 그런 이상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냥 뭐 약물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이 당이 나오거나 아니면 그 유전적인 그런 영향 때문에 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당이나 당의 흡수나 이제 인산도 흡수가 안 되고 뭐 아미노산이나 이런 것도 같이 흡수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그 흡수가 안 되는 그런 판코니 증후군이라고 뭐 그런 신장 자체의 이상 때문에도 이제 당뇨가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단백뇨인데, 단백뇨 요즘 많이 들어보죠. TV에서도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단백뇨라는 것은 우리 피 속에는 단백질이 있거든요. 특히 알부민이라고 이런 피 속에 들어있는 물질인데, 보통 하루에 2에서 10mg per 데시리터 정도. 그러니까 우리 소변을 한 1리터 정도 본다고 하면 한 20에서 100mg 정도의 그 단백질이 이제 배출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상 성인에서는 150mg까지 그 소변으로 배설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단백뇨가. 그 정상인에서도 이제 뭐 100, 150 뭐 이 정도 나오는 경우는 뭐 금식이나 굉장히 오래 서 있었던 경우, 그리고 임신 중에는 이런 단백뇨가 좀 나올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단백뇨가 있는 경우에는 24시간 동안 소변을 모아가지고 검사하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근데 이제 웬만큼 이제 그냥 한 번 소변에서 나오는 것도 할 수가 있는데, 일시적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단백뇨가 나오는 경우에도 한 두세 번 세 번 정도 검사해가지고 두 번 이상 나오는 게 그 양성으로 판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단백뇨는 보통은 이제 나오는 단백질이 알부민인 경우가 많지만 어떤 혈액암이나 뭐 이런 것들의 경우에는 백혈구에서 이렇게 이상한 단백질이 너무 많이 만들어져서 소변으로 이렇게 많이 나오는 벤스존스 단백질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런 게 있는지, 단백뇨가 나오면 이런 게 있는지 한번 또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단백뇨는 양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고도, 중증도, 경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나누는 이유는 이게 고도가 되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3.5g 이상, 하루에 3.5g 이상이니까 하루에 이제 보통 나오는 게 100mg이니까 3.5mg이면 한 30배 정도 나오는 거죠. 이렇게 많이 나오게 되면 이제 몸도 갑자기 붓고 그 다음에 이제 단백질도 많이 빠지면서 이제 콜레스테롤도 굉장히 높아지는 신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적절하게 치료가 안 되면 신장 기능이 몇 주일, 한두 달 사이에 투석을 할 정도로 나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경우는 이제 꼭 치료를 잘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중등도나 뭐 3.5g 이상 미만인 경우, 경도인 경우에는 이제 추적 관찰을 하고 이런 단백뇨를 줄이는 약을 줄여주는 약을 좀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고도의 3.5g 이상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이제 부종까지 동반되면 이제 신증후군을 고려해서 이뇨제나 이런 걸 써야 되고 또 조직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입원해가지고 신장의 조직을 얻어서 이런 것들이 원인이 뭔지 빨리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구체 신장염이면 면역 억제 치료, 뭐 스테로이드라든가 뭐 다른 면역 억제제를 써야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뭐 굉장히 응급한 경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신장내과적으로는요. 그리고 이제 그 미만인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원인을 좀 찾아볼 수가 있겠죠. 뭐 신경화증, 그리고 다발성 골수종이나 약물 부작용, 그리고 만성 신우신염, 만성 간질성 신염, 그리고 당뇨병, 초기 신장 합병증, 뭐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한 뭐 2, 3개월에 한 번씩 이제 외래로 찾아와 가지고 이제 좀 검사도 해보고, 그다음에 때에 따라서는 약도 좀 써보고 이제 그렇게 해 나가 봐야 되는 거죠. 이렇게 단백뇨가 보통 1g 이상이 나오게 되면 이제 신장 기능이 보통 사람들보다는 빨리 나빠질 수가 있습니다. 만성 신질환으로 진행되는 게 더 빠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외래 추적 관찰을 하면서 좀 여러 가지 약을 쓰면서 특히는 고혈압이나 당뇨 이런 조절을 좀 잘 하셔야 됩니다. 이런 원인이 될 수 있는 데 대한 치료를 열심히 하셔야지, 안 그러면 이제 이렇게 단백뇨가 이제 만성 신질환 그리고 뭐 투석 뭐 이런 말기 신부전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단계에서 좀 치료를 잘 받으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백뇨를 가 나오지 않는지 나오는지 이런 경우를 이제 소변 검사를 통해서 빨리 좀 detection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국민건강보험에서 하는 검진에서도 단백뇨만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단백뇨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조기에 찾는 게. 그 다음에 요잠혈 검사입니다. 이게 이제 혈뇨가 나오는 경우인데요. 그 혈뇨는 이제 그 소변에서 이제 그 피가 나오는 거죠. 적혈구가 나오는 거죠. 거짓 양성인 경우에는 이제 그 적혈구가 이제 피 속에서 깨져서 그런 거, 그 다음에 근육이 깨져서 나오는 횡문근 용해증이나 산화제나 베타딘 오염 같은 경우에는 거짓 양성이 되고, 뭐 아스코르빈산 뭐 이런 걸 많이 쓰는 경우에는 이제 거짓 음성이 나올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현미경으로 관찰하면 이제 이렇게 이런 거짓 양성이나 거짓 음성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혈뇨 같은 경우에는 이제 3번 시행한 요 검사에서 현미경 고배율 시야 검사상 400배 정도 이제 확대해서 3개 이상의 적혈구가 2회 이상 발견되는 경우에 의미 있는 혈뇨로 정의하고, 이제 우리가 이제 소변을 볼 때 이제 빨갛게 나오는 경우, 그런 경우를 갖다 육안적 혈뇨라고 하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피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경우죠. 그 외에도 그 소변 검사에서는 혈뇨라고 나오는데 육안적으로 보기에는 깨끗하게 나오는 경우를 그냥 미세 현미경적 혈뇨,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육안적 혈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혹시나 뭐 요로 결석이라든가 종양이라든가 아니면 방광의 뭐 염증이라든가 뭐 이런 걸로 이제 혈뇨로 눈에 보일 수 있게 나오기 때문에 빨리 치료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미세 현미경적 혈뇨라고 하더라도 그냥 나오는 게 작다 하더라도 연세가 많은 60세 이상에서는 이제 한 5%에서 이제 종양이나 뭐 이런 걸 수도 있고, 그다음에 결석이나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뭐 CT라든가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이런 미세 현미경적 혈뇨라도 검사를 해보아야 됩니다.
그 혈뇨는 이제 그 원인에 따라서 사구체성 혈뇨하고 비사구체성 혈뇨로 나눌 수 있는데, 사구체성 혈뇨는 신장에서 나오는 거고, 비사구체성 혈뇨는 이제 신장 밑으로 가는 수뇨가, 신우에서 수뇨관 그리고 방광, 요로 이런 데서 나오는 게 비사구체성 혈뇨이죠. 근데 이제 많은 양이 단백뇨가 동반되면 이제 신장 자체에서 문제라고 조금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육안적 혈뇨인 경우에는 이제 피가 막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냥 단백뇨가 피 속에 있는 단백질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이제 피 속에서 나오는 거라서 사구체성 혈뇨하고는 상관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비사구체성 혈뇨에는 종양, 결석, 감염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혈뇨가 발견되면 이제 CT나 초음파, 그리고 CT나 초음파에서 아무것도 안 나오는 경우에도 60세 이상에서는 방광경 검사를 통해서 방광 내에 무슨 종양이나 이런 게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담배를 많이 피우신 분 특히, 그 다음에 이제 뭐 유기인제나 뭐 이런 데 노출되시는 분들도 방광경 검사는 혈뇨가 있을 때 이것까지 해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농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변에서 백혈구가 관찰되는 경우인데, 남자에서는 고배율 시야에서 2개 이상, 여자에서는 5개 이상이면 농뇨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감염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생식기 분비물 오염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신장의 요관 사이질이란 부위의 질환이라든가 사구체 신장염, 급성 신우신염 여러 가지 나올 수 있습니다. 농뇨가 나오는 경우에는 증상이 없는 경우에는 뭐 크게 치료할 필요는 없고, 그다음에 방광염 증상, 그러니까 소변 볼 때 아프거나 열이 나는 경우에는 이렇게 항생제를 좀 치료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요약해 보면 소변 검사는 이제 간편하고 부담 없는 검사이면서 많은 임상적 데이터를 제공하기 때문에 고 당뇨병이나 고혈압 같은 만성 질환을 초기에 빨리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도 별로 비싸지 않기 때문에 그냥 뭐 좀 시행할 수 있는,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그런 검사일 것 같습니다. 소변 검사에서 이상이 있는 경우 무시하지 말고 적절한 추적 관찰과 관리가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